안녕하십니까, 설마입니다. 자, 지난 일요일 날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죠. 지금 제가 오늘 이제 그거에 대해서 싹 다 정리를 해 드릴 거고, 맨 마지막에는 그래서 과연 우리 같은 경매 투자자들은 뭘 해야 될 것인가, 뭘 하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명 9.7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는데, 지난 두 달 반 전에 6.27 대책에서 이어지는 두 번째 정책이고요. 이재명 정부 들어서 첫 번째 공급 정책입니다. 그래서 공급 정책을 펼치면서 공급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거니까 그 사이에 수요 억제 정책을 갖다 같이 넣었어요. 이 발표를 보고 많은 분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매매사업자 대출 이거에 대해서 건드렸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걸 자세히 볼 건데, 이게 주말에 깜짝 등장했죠. 다들 이게 무슨 일인가, 주말에 왜 발표했는가 하는데, 글쎄요, 그냥 주말에 하면은 깜짝 놀랄 것 같으니까 주말에 한 건가, 아니면 월요일 날 조간에 실리려고 저녁 때, 일요일 저녁에 한 건가, 뭐 이런 정도의 느낌입니다. 특별한 거는 없는데, 자, 그럼 이번 정책이 나오게 된 배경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정부가 보기에요. 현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요, 특히나 그중에 주택시장은요, 양극화가 심해. 어떤 양극화냐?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수도권 이외의 지방 지역과 주택시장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미 다 느끼시겠지만 서울 수도권은요, 집값이 오르는 느낌이 나죠. 지방은 전혀 집값이 안 오릅니다. 정부가 보기에도 그래요. 그래서 이번 정책 6.27에 이어서 9.7 대책이 어디에 초점을 맞춘 거냐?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만 대책을 세워야 돼. 즉 규제를 해도 여기를 규제하고 공급을 해도 여기를 공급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방은 지금 전혀 손을 안 대고 있습니다. 왜? 지방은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어차피 집값이 안 오를 거니까, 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런 거 있죠. 정부에서 어딘가 규제를 해. 그럼 아, 거기가 오르나 보다, 이렇게 판단하면 돼. 정부에서 거길 가만 놔둬. 그러면 아, 거기는 정부가 보기에도 투자 가치가 없구나, <laughs> 이렇게 판단하면 됩니다. 일단 주택 보급률 면에 봤을 때 서울이 지방에 비해서 주택 보급률이 현저히 낮아요. 지방 지역들은요, 그러니까 뭐 5대 광역시라든가 아니면 수도권 바깥의 지방들은 이미 주택 보급률이 100%가 넘었어. 다시 말해서 집이 남아돌아. 그러다 보니까 왜 빈집 르뽀 이런 것도 많이 보이잖아요. 다들 비어있다, 빈집이다, 노후화됐다 이런 거. 그에 비해서 서울은 여전히 100%에 못 미칩니다. 즉 집이 부족하다 이 말이잖아요. 집을 살 사람들은 100명인데 실제 집은 93채야? 이런 얘기인 겁니다. 7명은 집이 없어. 자, 이렇게 공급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값이 오르겠죠? 바로 정부가 걱정하는 포인트가 여기야. 수도권에 대해서 심각하구나 느끼는 두 번째 배경은 뭐냐면요, 공급 실적이에요. 보급률도 부족한데 더불어서 앞으로 향후 공급될 계획도 지방에 비해서 약하네. 지방은 이미 공급 계획이 막 차고 넘쳐. 근데 서울은 여전히 공급 계획이 적네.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 지난 6.27 대책이 나왔잖아요. 분명히 6.27 대책에 의해 가지고 상승률이 꺾이기를 바랬는데 꺾이긴 꺾였어. 꺾였지만 여전히 상승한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률이 1.4에서 1.28에서 0.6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이 말은 뭐야? 여전히 0.6 오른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보기에 야, 이거 상승세가 여전한데? 이거 큰일인데? 이 걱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9.7 대책이 나왔습니다. 자, 그 9.7 대책을 한번 요약해 볼게요. 9.7 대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 그걸 요약을 해보면 한마디로 집값 상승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잠재되어 있어. 그러니까 분명히 6.27 때 덕분에 조금 잠재웠지만 아직은 불안불안해 라는 뜻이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라고 느낀 겁니다. 그래서 이번 대책의 규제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이것만 가지고는 언젠가는 다시 또 오를 거야. 불안할 거야. 시장의 불안을 야기할 거야. 그래서 공급 대책을 이제 집어넣었다. 공급 대책이 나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아마 제가 한 2, 3주 전에 공급 대책에 대해서 미리 예상하는 영상을 찍은 적 있었잖아요. 거기서도 얘기했었잖아요. 분명히 9월 초에 공급 대책이 나올 건데 얼마나 실효적일지 한번 지켜봅시다 했었잖아요. 그게 이번에 나온 게 바로 그거예요. 자, 그게 과연 집값을 잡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많이들 많이들 궁금해합니다. 자, 그 대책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9.7 대책을 요약하면 이렇게 5가지로 요약이 돼요. 첫째, 직접 짓겠다. 이제는 정부에서 직접 하겠다. 민간에다 안 맡기고 정부가 직접 공공이 주도하겠다. 누구를 통해서? LH를 통해서. 둘째, 많이 짓겠다. 공급이 필요하잖아. 공급이 필요하니까 까짓거 공급 많이 하지. 앞으로 2030년까지 5년 동안 135만 채, 즉 매년 거의 27만 채씩 지어 제끼겠다. 그리고 세 번째, 수도권이 지금 걱정인 거잖아. 그러니 수도권에다가 짓겠다 이겁니다. 필요 없는 지방에 짓는 게 아니라 집이 필요한 수도권에다가 짓겠다. 그리고 빨리 짓겠다. 우리가 왜 항상 부동산 시장이 요동을 치는 이유가 공급과 수요가 미스매치해서 그런 거잖아. 집은 지금 필요해. 근데 공급은 이제 지어요. 계획 짜면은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하는 동안 시간이 흘러가. 이게 미스매치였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지금 수요가 필요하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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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서 집을 빨리 만들어내겠다가 이번 대책이야. 즉 조직적으로 효율적으로 공공이 주도해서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짓겠다. 그리고 물론 빨리 하겠지만 공급이 어쨌거나 시차가 생길 거야. 그러니 그 시차 사이에 시장이 불안해질지도 모르니까 다섯 번째, 규제도 여전히 아니 되려 더 하겠다라는 게 이번 발표의 핵심 골자입니다. 이 5가지. 자, 그러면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 각각의 5가지 얘기를 지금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첫째, 직접 짓겠다. 그러니까 LH가 주택토지공사죠. 주택공사랑 토지공사가 합쳐진 건데 LH가 그동안은 땅 장사만 했었던 거야. 택지를 조성해서 민간기업에 매각하면 민간기업이 그 땅을 사가지고 자기가 이제 수익이 나게끔 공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지거나 뭐 인건비가 오르거나 요즘같이 막 사고가 나거나 이러면 공사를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걱정들이 많으니까 차라리 LH가 그냥 직접 주도하지 뭐. 땅 팔지 말고 LH가 조성한 땅에다가 그냥 LH가 지어버려.
이렇게 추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법제화까지 하겠다. LH가 조성한 택지는 민간에게 매각하지 않는다라는 법제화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공공에서 직접 추진하니까 흔들리지 않고 추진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요거에 대한 평가는 좀 이따 뒤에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많이 짓겠다. 2030년까지 향후 5년 동안 135만 채를 공급할 거야. 즉 매년 거의 30만 채 가까이, 27만 호, 30만 호 가까이 매년 공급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매년 30만 호면요, 거의 이게 일기 신도시 규모에 버금갑니다. 일기 신도시 어딘지 아시죠? 분당, 일산, 평촌, 중동, 3번 신도시 있잖아요. 이거 정도의 규모를 매년 공급하겠다라고 계획을 잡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자, 아까 얘기했잖아. 정부가 보기에 수도권과 지방 중에 어디가 문제라고? 수도권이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수도권에다가 공급을 늘리겠다. 수도권 중에서도 특히나 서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군데 유휴지라든가 공공임대주택이라든가 서울의 뭐 이제 공유지라든가 뭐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땅이라든가를 다 끌어모아서, 흔히 말하는 영끌이야. 다 끌어모아서 거기를 아예 고밀도로 재건축을 하겠다. 예를 들면 상계마들, 뭐 하계 5단지 이런데, 또는 수서나 가양 이런데 임대주택, 또는 유휴지 있죠. 강서구청사, 뭐 성대 야구장, 그다음에 뭐 위례 이런데 공공부지 이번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또는 이제 국토부 차관이 발표한 그런 동네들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고밀도로 빨리빨리 정부 땅이니까 빨리빨리 추진하겠다. 이거를 발표를 한 거예요. 사람들이 원하는 곳에다 서울이나 수도권에 추진하겠다를 발표한 거고요. 그걸 어떻게 하겠다? 이제 세 번째, 빨리 짓겠다. 그래서 기존에는 인허가 기준으로 마치 실적을, 자, 이번에 얼마만큼 인가 내지는 허가가 됐어요. 이번에 뭐 몇만 가구를 인가 또는 허가했어요 라고 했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번에 실제로 몇만 가구를 또는 몇천 가구를 착공했어요. 그래서 착공 기준으로 발표를 하겠다. 착공 기준으로 이제 공급 기준을 삼겠다. 즉 공급 기준을 바꾼 겁니다. 기존의 인허가 기준에서 공급 기준으로. 인허가라는 거는 왜 인가 내지는 허가가 났는데 실제로 공사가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 허수로 잡힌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 100만 호 건설 계획 했는데 계획만 세웠지 실제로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예 착공한 거를 공급 기준으로 잡아서 앞에서 말한 매년 30만 호를 공급하겠다. 그러니까 매년 27만 호를 공급하겠다. 이거가 인허가 기준으로 27만 호가 아니라 착공 기준으로 27만 호다라는 걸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정부에서. 예, 그래서 그거 외에도 인허가 기간 간소화하고요. 인허가 요건 간소화하고 보상이나 협의 같은 것들도 적극적으로 추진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하겠다. 하여간 빨리 하겠다. 즉 효율적으로, 그리고 가속해서, 그리고 조기에, 조기 착공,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봤어요. LH가 주도해서 정부가 직접 하겠다, 많이 하겠다, 원하는 곳에 하겠다, 빨리 하겠다. 그 사이에 이제 규제는 꾸준히 한다. 왜? 그렇게 계획을 짓고 빨리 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1, 2년 걸릴 거야. 그 사이에 집값이 불안할 수 있어. 요동칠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사이에 좀 더 규제를 하겠다. 그래서 이번에 규제가 뭐가 나온 겁니까? 규제 지역에 대해서. 현재 규제 지역은 강남 3구랑 용산구예요. 이 규제 지역에 대해서 LTV가 기존에 50%였는데 40% 낮춰놓겠다. 그리고 집을 사는 사람들이, 투자하는 사람들이 부담대가 막히니까 사업자금 용도로 우회 대출을 한단 말이에요. 그중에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매매사업자나 임대사업자야. 그래서 매매사업자나 임대사업자 대출을 하는 거를 원천적으로 봉쇄해버리겠다. 매매사업자나 임대사업자는 대출을 안 해주겠다. 이런 발표까지 해버린 겁니다. 자, 이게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우리 같은 경매하는 사람들한테 지금 큰 파문을 일으켰어요. 솔직히 지난 6.27 대책 때는요, 왕창 규제가 나오니까 걱정했다가 막상 경매 쪽에는 큰 영향을 안 미쳤거든요. 우리 경매하는 사람들이 주로 매매사업자 대출을 많이 받으니까. 왜? 우리는 실제 매매사업이니까 사고팔고 하니까 매매사업 실제로 맞거든. 실질적인 매매사업자가 맞았거든. 그래서 큰 영향을 안 받고 있었는데 이번에 9.7 대책에서 매매사업자의 대출을 규제했습니다. 좀 이따가 이걸 자세히 뜯어드릴게요. 일단은 이런 규제가 나왔어. 그래서 우회 대출을 막겠다. 그리고 규제 지역의 LTV도 축소하겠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규제가 있습니다. 전세를 이용한 갭 투자를 막기 위해서 전세대출 한도도 2억으로 줄여버렸어요. 그동안은 보증기간에 따라 가지고 전세대출 한도가 좀 약간씩 차이가 있어. 어디는 3억, 어디는 뭐 2억 2천, 어디는 2억 이랬었는데 다 균일하게 2억으로 균일화. 어떻게 보면 2억으로 그냥 축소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주택자는 지금 상관없습니다. 무주택자는 기존 방식대로 전세대출 받을 수 있어요. 1주택자인 사람이 내가 집이 한 채 있어. 집이 한 채 있는데 거기 안 살고 딴 데 전세를 구하면서 거기에 대출받아 하려고 할 때 그걸 규제하겠다 이 뜻입니다. 이때 그 딴 데가 어디냐? 바로 수도권을 말하는 거예요. 수도권에 전세를 구해 2억으로 규제다 이거예요. 내가 수도권이 아닌 지방에 전세를 구해. 이건 규제 없다는 얘기입니다. 1주택자가 지방에 구하는 건 괜찮아. 근데 1주택자가 수도권에 구하는 거는 규제야. 그때 이 1주택은요. 수도권에 있든 지방에 있든 그건 신경 안 씁니다. 어쩌면 네가 1주택이면 되는 거야. 네가 1주택인데 수도권에 전세를 구해. 그러면 전세를 규제하겠다 이 얘기고요. 이걸 통해서 갭 투자를 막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정부가 노리는 거는요. 갭 투자도 있지만 전세대출을 줄임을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돈줄을 쪼인다, 즉 유동성을 줄인다 이 뜻이에요. 전반적으로 돈이 줄어들면 그러면 전체적으로 집가 상승에 제동을 걸겠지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부의 기대이자 정부의 방향입니다. 자, 정부 정책을 쭉 훑어봤더니 이런 기조로 갔어. 앞으로 공급할 거고 규제는 계속할 거야. 이겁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대책이 뭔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이 대책에 대해서 한번 시중의 평가와 저의 생각을 한 8가지로 정리해봤거든요. 자, 한번 그걸 보겠습니다. 우선 첫째, LH가 직접 시행하기로 했는데 문제는 지금 LH 자체의 문제가 있죠. 왜? 계속 나왔던 얘기야. 과도한 부채, 빚만 뭐 160조 이런 거. 거기다가 플러스 LH의 시행 능력이 있는가? 사람들이 LH?
흔히 말하면 뭡니까 이게? 흔히 말하면 주공아파트 아니야? 주공아파트? 아니, 이런 지금 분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아니, 시행은 LH가 하되 시공은 일군 건설사들한테 맡길 것이며 걔네들의 브랜드를 쓸 거야 라고 얘기는 했는데 일단 과연 그런 시공사 선정이 잘 될 것인지 수익은 날 것인지 여러 가지 문제가 아직 산적해 있다. 일단 정부의 발표는 이렇게 됐는데 향후 그게 과연 제대로 이게 추진할 것인가 의문부호다. 그리고 민간업자들이 땅을 사놓은 상태에서 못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걔들이 돈 때문에 했겠지. 돈이 안 되니까 안 했겠지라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또 정부 재정을 투여해? 그것도 좀 아닌데 하여간 어쨌거나 다들 그 걱정입니다. 되면 좋죠. 이 얘기입니다. 되면은 좋아. 근데 될까에 대한 의문이 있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지금 공급 대책을 대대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문제는 이거 다 재탕 아니야? 다 기존에 나왔던 것들을 다 합쳐놓은 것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플러스로 나온 게 한 6, 7만 가구? 잘해야 8만 가구 정도인 거지 나머지는 다 기존 대책의 재탕인 것 같은데 이 얘기예요. 이게 뭔 소리냐면요. 기존에 그렇게 준비했지만 결국은 못하지 않았냐. 똑같은 대책을 또 들고 나오면 진짜로 할 수 있겠냐라는 의문부호인 거야 이게요. 단순 딴지가 아니라 이전에 다 나온 대책인데 안 되고 있는데 다시 하겠다고? 라는 게 살짝 궁금한 겁니다. 추가 공급이 별로 없다라는 게 이런 거야. 거기에 이제 제가 보기엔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요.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대책에 보면 지도가 표시돼 있어요. 어디 어디에다가 막 공급을 하겠다고요. 막 구역도 설정하고 뭐 3기 신도시 뭐 무슨 거 이렇게 막 구역을 표시했습니다. 자, 그거 구역을 표시한 지도, 정부가 발표한 지도예요. 제가 그걸 그대로 붙여봤어요. 가만히 보시면 주로 공급하는 데가 어딥니까? 넓게 넓게 많이 공급하는 게 빨간 표시고요. 점점점 찍힌 게 이제 소규모 공급하는 거잖아. 딱 보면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이걸 보면서 정부가 이거 은연중에 실토를 했다. 뭘 실토했느냐? 여러분, 서울에 이제 빈 땅 없어요. 라는 걸 실토한 거 아닌가? 라는 느낌이 싹 들었어요. 물론 이건 빨리 하려니까 그래. 빨리 하려다 보니까 공공택지만 싹 끌어모은 거야. 공공청사라든가 철도부지라든가 학교 땅 같은 걸 싸그리 연결한 거죠. 아직 민간 뭐 빌라나 재개발 재건축 단지는 빼진 상태긴 한데 어쨌거나 그걸 감안하고 봐도 앞으로 서울에다가 주택을 공급하려면 이제 실제 민간 재개발이나 민간 재건축이 적극적으로 활성화돼야 돼요. 그 얘기는 제가 한번 오프라인 모임에서 그런 관점에서 뭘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은 요 얘기야. 서울에 야 이거 빈 땅이 없구나. 그리고 빈 땅이 없다는 거를 정부가 은연중에 실토했구나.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지금 봐봐요. 이 지도가 그걸 표시하는 거야. 사실 민간 재개발 재건축을 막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당장 활성화할 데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지금 어렵구나. 뭐 공공복합사업이라든가 정비사업, 기간단축이라든가 개편 등 막 여러 가지 발표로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실현하려면 넘어야 할 산이 많겠구나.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강남권, 다들 지금 집값이 오른 데가 강남이잖아요. 그러니까 강남에 막 적극적으로 공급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대치동 은마나 압구정 뭐 현대라든가 한양이라든가, 근데 거기는 여러 가지 또 문제가, 뭐 거기만 뭐 혜택을 주는 이런 말 나올 수 있어가지고 또 섣불리 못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정책은 나왔지만, 재개발 재건축도 쉽지가 않구나 라는 걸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정부의 발표를 보니까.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인데, 지금 3기 신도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거다. 그리고 공급량을 늘리기 위해서 안 쓰고 있었던 공공택지 중에 비주택용지를 활용하겠다. 즉 비주택용지에다가 주택을 짓겠다 이런 얘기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주택만 짓는다는 얘기네. 무슨 산업시설이나 무슨 상업시설이나 무슨 업무시설이 안 들어간다는 얘기인가? 야, 그러면 잘못하면 이거는 베드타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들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아마 대책은 또 나올 거라고 보이지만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인다. 뭔가 그냥 집만 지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물론 집이 필요하니까 집은 지어야겠지만 이런 걱정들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 요거 또 재밌는데요. 지금 아까 우리가 규제 중에서 규제 지역의 LTV를 50에서 40으로 낮췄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지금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 현재 규제 지역은 강남 3구의 용산인데 거긴 이미 6억 규제가 이미 있어. 6억 규제가 있는 상태에서 LTV 낮춰봐야 여전히 6억에 걸리니까 별 의미가 없는데 저거 왜 발표했지? 했는데 그 다음 걸 보고 알았어요. 토허제. 토허제 지정 권한을 지금까지 지자체장, 뭐 서울시장이나 경기도지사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거를 국토부 장관도 가지게 하겠다 이 얘기야. 그럼 뭔 얘기입니까? 국토부 장관이 보기에 서울시장이나 경기지사가 미적미적하고 있으면 그냥 국토부 장관이 지정해버리면 돼. 여긴 앞으로 규제지역이야. 예를 들면 경기도라고 칠까요? 경기도에 어떤 지역이 올라. 그럼 거기 지정해버리면 규제지역이 돼버려. 그러면 LTV가 뚝 떨어져요. 40%로. 요런 효과를 지금 보려고 두 가지를 지금 하나 던져놓은 거야. LTV 50에서 40으로 낮춰놓고 이제 토허제를 국토부 장관도 지정할 수 있게 해놓고 일단 들고 있다가 혹시나 어딘가 집값이 불안한 움직임이 보여. 그럼 거기를 얼른 지정하겠다. 이걸 보인 겁니다. 지금은 규제지역이 강남 3구랑 용산밖에 없지만 더 늘어날 우려도 있다 이 얘기예요. 정부는 그걸 유심히 볼 겁니다. 집값이 요동을 치나 안 치나. 그건 우리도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래서 토허제가 확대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인데 지금 정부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이미 밝혔죠. 그러니까 뭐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지만 금리 인하 압력이 심하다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현재 경기도 안 좋고 금리는 인하해야 됩니다. 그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자, 근데 금리를 인하하면 당연히 집값이 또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걱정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선제적으로 6.27 대책이 나왔고 9.7 대책도 나온 겁니다. 근데 금리를 앞으로 더 또 인하할 거야. 그럼 만약에 또 움직인다? 그러면 앞에서 저 잠깐 봤던 것처럼 토허제라든가 LTV라든가 전세대출을 활용해가지고 더 규제를 하겠다. 전세대출 중에서도요. 예를 들면 전세대출 중에서 현재 2억까지만 규제해놨잖아. 거기다 전세대출에다가 DSR을 넣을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아직은 안 넣었어요. DSR을 넣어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금리는 인하될 거로 보이는 상황 속에서 서울에 공급이 없으니까 그럼 집값이 올라갈 건데 그러면 추가 규제를 하겠구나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시장 상황들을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제가 우리 입장을 좀 보겠습니다. 경매를 투자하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실수요자가 있고 투자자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왜 낙찰받고 팔고를 하잖아요. 흔히도 우리가 왜 낙팔, 낙팔 이런 말을 하잖아요. 경매라는 게 싸게 받으니까 충분히 시세 차익이 생겨. 그래서 단기에 팔고 빠진단 말이에요. 이럴 때 우리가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매매 사업자야. 그러니까 매매 사업자라는 게 말 그대로 매매를 하기 위한 사업자니까 우리는 사고팔고를 업으로 삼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팔고를 해. 그래서 실질적인 매매 사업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매매 사업자를 활용해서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냥 어차피 용도에 맞으니까. 근데 이번에 매매 사업자 대출이 막혔습니다. 그 후폭풍이 우리 같은 경매 투자자한테까지 온 건 맞아요. 이제 당장 매매사업자 대출이 안 나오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 얘기가 매매사업자, 사업자를 폐지, 없애라는 뜻은 아닙니다. 내가 투자로 매매사업자로 사고팔고는 할 수 있어요. 여전히. 세금을 일반 과세로 물어. 단 대출 용도만 매매사업자 대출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이제부터 일반 담보대출을 받아야 돼요. 그럼 여기서 딱 걸리는 거예요. 일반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무주택자밖에 못 받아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전략을 좀 생각해 본다면 이겁니다. 일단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지금 이 규제로 인해 가지고 627에 이은 이 97 대책 이 규제로 인해 가지고요, 수도권 투자하기가 멈칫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수도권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수도권이야. 수도권을 규제했으니까. 그에 비해서 무주택자들은요, 다주택자들에 비해서 무주택자들은 규제가 지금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무주택자들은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들은요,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첫째, 이번 기회에 실수요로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해 볼까? 그러니까 경매를 활용해서 저렴하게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경쟁률이 좀 떨어질 거니까. 발표하고 나서 지금 월화수가 지났잖아요. 저희 멤버들 입찰 가신 분들 중에 실수요자 입장에서 낙찰 받으신 분도 있고요. 아깝게 1, 200 차이로 300 차이로 떨어진 분도 있고 막 이래요. 예, 그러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 지금 가능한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첫째, 실수요자 차원에서 내 집 마련을 저렴하게 하기. 자, 두 번째, 뭐가 가능하냐? 무주택자 입장에서 낙팔, 낙팔이 가능해요. 자, 낙찰받았습니다. 대출 뭘로 받으면 돼요? 예, 주담대. 주담대로 받아. 받아가지고 잔금 치르고 다시 팔아버려요. 그럼 다시 무주택이 되잖아? 그러면 또 낙찰 받으면 되지. 이렇게 무주택을 유지하면서 낙팔, 낙팔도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현재 무주택자들한테는요, 기회라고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주택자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내가 이미 주택이 있어요. 그러면 수도권에서는 대출이 안 나오겠죠? 일단.
매매 사업자도 막혔죠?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지방으로 가야겠네. 그죠? 그래서 지방에, 아니면 충청권, 전라권, 경상권의 아파트 중에, 자, 지방으로 가면 또 뭐가 재밌는 게 있습니까? 공시가격 2억 이하. 공시가격 2억 이하면은요, 웬만한 아파트들 대부분 돼요. 지방으로 내려가면은요. 다주택자는 공시가격 2억 이하면은 취득세 중과 안 되죠. 거기에 아까 같이 대출 규제 없죠. 그러니까 낙팔이 가능해. 수도권이 힘들면 지방으로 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내가 지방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아무 데나 막 가보면 큰일 납니다. 이게 지방도 잘 팔리는 데가 있고 안 팔리는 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멘토쌤들 중에 이제 지방 전문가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같이 공부해가면서 알고 가야지. 여러분들, 야, 지방이 기회래. 무조건 가야지. 이러면 안 됩니다. 섣불리 가지 말고, 지방은 위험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섣불리 가지 마시고 공부하고 가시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상황이 닥치면 그거에 대한 대책을 찾기 마련입니다. 제가 20년 동안 투자하면서 이런 상황들 많이 겪어봤거든요. 그때마다 항상 돌파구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생각할 수 있는 돌파구는 이렇게 되는 거야. 첫째, 무주택자라면은 수도권이 기회다. 다주택자라면요, 수도권의 규제를 심하게 하니까 그럼 잘 지방으로 눈을 돌리자. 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장을 전망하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에 관련해서 이제 앞으로 카페에서 좀 어떤 특강이나 번개나 모임을 좀 종종 할 생각입니다. 계속 시장 상황을 유심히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우리는 그럼 뭘 하면 좋을까? 현재 나는 뭘 하고 있는가? 우리는 어디를 보고 있는가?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카페 오셔가지고요, 유심히 보시다가 카페 글 올라오는 거 유심히 보시다가 번개나 뭐 특강이나 있으면 참여하세요. 그래서 같이 고민해 보자고요. 이게 위기가 곧 기회고 기회가 곧 우리의 발전 가능성입니다. 항상 위기는 왔었고요. 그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들이 돈을 벌어요. 자, 이렇게 한번 제가 쭉 분석을 해봤는데 운신의 폭이 제약된 건 맞아요. 근데 그 속에서도 역시 우리가 찾을 방법은 있다. 그리고 기회가 있다. 남들이 멈칫할 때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설마였습니다. 안녕.